오늘 에스더서는 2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1절로 23절까지 2장 전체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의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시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보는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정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에스더가 오늘 왕후가 되는 과정을 설명해 놓았어요. 아마 아하수에로 왕은 와스디 왕비를 폐비한 일이 마음에 걸렸던 모양이에요. 즉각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시간의 텀을 보고 보면은 재위 3년의 잔치를 벌이다가 일이 일어났고 마지막에 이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시점이 재위 7년쯤이어서 그동안에 상당한 시간이 흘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후회가 됐던 모양일 수도 있고 나름대로 와스디 왕비를 폐비하는 것이 마음이 편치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죠. 어쨌건 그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젊은 옆에 측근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다 잡아먹도록, 다시 그가 결심을 번복하지 않도록 그렇게 또 이렇게 옆에서 조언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옆에 사람들 말을 또 듣고 또 좋게 여겼습니다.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사람 말을 잘 듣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이런 사람 귀가 좀 얇다 그러지 않습니까? 뭐 아유 귀를 꼭 틀어막고 무슨 말을 해도 남의 말 안 듣는 사람도 있지만은 또 쉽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잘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도 하나의 분별력이죠. 들을 말인가 듣지 않을 말인가, 누구에게 의논할 것인가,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을 어디까지 내가 신뢰할 것인가. 이게 살아가면서 얼마나 중요한 고비고비가 되는지 모릅니다. 하필 왜 그 사람에게 의논해서 그 사람 얘기를 따르게 되었을까요? 또 하필 왜 이 사람 얘기를 듣고도 그 사람 얘기를 무시해버리거나 그렇게 될까요?
나중에 우리가 시간이 지나고 먼 훗날이 되면 그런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섬세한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셨는지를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그때 그 사람 만나서 그 얘기 듣고 그 말대로 했던 것이 내 인생의 행로 전체를 바꾸었구나. 그런 일들이 기억이 날 때가 있는 것이죠. 어쨌건 아하수에로는 왕비를 폐비하기로 최종 결정이 되고 전국에서 이제 이렇게 아리따운 이제 미인들을 이렇게 불러 모으기 시작을 합니다. 역사가의 기록에 따르면 한 400여 명 간택이 되어서 온 것입니다. 그 중에 최종적으로 한 사람이 왕비로 이제 뽑히게 되는데, 대수로 따지면 거기 그 안에서 또 미인들끼리 400대 1의 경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얼마나 치열하겠습니까? 단 한 자리, 왕후가 되는 그 자리를 놓고 그 날마다 이게 정말 서로가 다 잠재적인 경쟁자들인데, 그러니 자기의 미모를 뽐내기 위해서 얼마나 그렇게 애를 썼겠어요. 자, 에스더가 나중에 이제 왕비가 되는데, 이 왕비가 되는 과정에 두 사람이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 한 사람은 오늘 보니까 사촌 오빠 모르드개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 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후손이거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되는 것은 보면은 북이스라엘이 멸망된 이후에 남유다가 멸망되는 과정에는 바벨론의 침공이 세 차례에 걸쳐서 있었어요. 1차 침공이 느부갓네살 왕이 BC 605년에 침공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붙들려간 사람들이 우리가 보면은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붙들려갔죠. 그때 1차 포로된 사람들은 대부분 젊은 사람들 중심이고 인재들 중심으로 붙들려갔어요. 2차 침공 때 또 보면은 이 BC 597년에 여호야긴 왕과 그리고 에스겔이 붙들려가게 됩니다. 오늘 보면은 이 6절에 보면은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 여호야긴 왕의 다른 이름이죠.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이 모르드개가 직접 그때 잡혀온 포로인지 그 후인지는 조금 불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로부터 나이를 치면 너무 모르드개 나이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 후손으로 보는 견해가 있죠. 어쨌건 2차 침공 때 그렇게 또 붙들려 왔고, 마지막에 3차 침공이 이제 마지막 멸망할 때입니다. BC 586년에 3차 침공으로 남유다도 멸망을 하고 말죠. 그때 이제 시드기야 왕이 붙들려오고 남유다도 막을 내리게 됩니다. 어쨌건 그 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다시 돌아가게 되지만 돌아가지 않고 있었던 후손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르드개야말로 사실 숙부의 딸이지만 사촌이지만 그 에스더의 부모가 돌아가고 나서는 본인이 아버지처럼 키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모른 채 지낼 수도 있고 또 그 어려움을 그냥 외면할 수도 있는데 모르드개가 특별히 에스더를 그렇게 이렇게 보살폈다는 것이죠. 그런 도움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나중에 이 400여 명의 처녀들을 모아서 잘 다듬고 예쁘게 가꾸어서 왕에게 이렇게 들여보내는 이른바 궁중내시 가운데 이 궁녀들을 총괄하는 총괄내시 이 헤개라는 사람의 또 도움을 결정적으로 받게 됩니다. 이 헤개가 특별히 오늘 보면은 9절에 한번 보실까요? 9절에 보면은 헤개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여기 보니까 헤개가 특별히 이 처녀를 좋게 보았다고 되어 있어요. 이게 원뜻을 조금 더 살펴보면 헤개가 이 에스더를 보고 기뻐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예쁜 탓도 있겠지만 왜 그렇게 특별히 그 많은 400여 명의 미인들 가운데서 이 에스더를 특별히 기뻐했냐는 것입니다. 자, 왕비가 되기까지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는 이 모르드개라는 사촌 오빠, 그리고 또 한 사람 이 궁중내시 헤개라는 사람의 특별한 호의를 입게 되는 것, 이게 나중에 결국은 왕비로까지 선택되는 중요한 도움의 손길입니다. 오늘 특별히 왜 헤개가 이 에스더를 보고 기뻐했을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은 여자들 보는 눈이 있지 않겠습니까? 주변에 다 미인들인데 그 미인들 중에서 진정한 미인이 누군지를 아마 왕보다도 훨씬 더 잘 간파하는 사람일 거예요. 저는 이 헤개를 보면서 아, 이 헤개가 이 에스더를 눈여겨본 이유가 뭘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헤개가 특별히 에스더를 기쁘게 여기고 좋게 여긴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미모 때문이겠습니까? 얼굴 때문이겠어요? 아닐 겁니다. 얼굴은 다 이쁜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에스더를 예쁘게 보고 호의를 베풀고 좋은 느낌을 갖게 된 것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컸다는 얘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특별히 에스더가 돋보였던 까닭은 뭐 미모가 출중한 탓이라기보다는 저는 이 에스더 안에 있는 그런 정말 아름다움이 더 컸기 때문에 이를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도 에스더를 기뻐한 동생이 되었고 또 헤개도 이 에스더를 기뻐했다는 것이 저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조금 더 보면 10절 말씀 한번 더 볼까요?
10절 시작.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자, 에스더가 포로 출신이고 유대인 출신이에요. 굳이 그 비밀, 그 백그라운드를 내 입으로 스스로 얘기할 필요는 없다. 얘기하지 말아라. 그렇게 명하였고 그 명을 잘 지켰다는 것입니다. 자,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모르드개가 그렇게 명령한 것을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그 말을 잘 지켰다. 그 명령의 여부를 가리지 않고 이걸 왜 꼭 지켜야 돼? 여러분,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내 약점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내 부끄러운 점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내 컴플렉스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걸 입 밖으로 발설하지 말아라 한 걸 잘 지켰다는 것은 이렇게 에스더가 그 명령에 순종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컨트롤이 잘 됐다는 뜻이죠. 저는 오늘날 크리스천들이 쉽게 자기를 오픈하는 것을 이렇게 미덕으로 여기는 것을 때로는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뭐 내 약점이나 어려운 점이나 상처를 쉽게 오픈하는 게 솔직해 보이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여러분 사실 두 가지 조심을 해야 돼요. 첫째는 그 상처를 함부로 열어젖힌다고 해서 내 상처가 그렇게 금방 회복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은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요. 그렇게 뭐 시도 때도 없이 내 상처를 왜곡 펴고 다닌다고 그게 금방 극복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일어난 일은 내 안에서 해결돼야 할 문제들이에요. 사람의 안의 문제는 밖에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자꾸 혼란스러우면은 이걸 그냥 누구나 보는 사람한테 나는요, 나는요, 그거 어쨌다는데 내가 그렇게. 여러분, 그 사람들이 그렇게 내 자신에 관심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같이 정말 기도해 줄 믿음의 동역자들이나 친구들이 극소수가 있긴 하지만 함부로 이걸 열어젖히면은 오히려 그게 나중에 부메랑처럼 되돌아와서 더 큰 상처를 만드는 일을 얼마나 많이 겪습니까? 저는 이걸 오픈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JDS나 이런 데 가면은 QQ라고 다 털어놓게 만들어요. 그냥 뭐 만난 자리에서 모든 걸 아픔이니 뭐니 해서 다 털어놓는데, 그래 물론 그래서 낫는 것도 있겠지만 때로는 그런 것들 때문에 온갖 또 이게 뭐 좋지 않은 뒷말들이 나는 그런 근거가 되는 것이죠. 저는 모르드개가 좌우지간 이 에스더에게 함부로 얘기하지 말아라. 내가 밝히고 싶지 않은 것들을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열어젖히지 말아라. 그리고 침묵할 때 침묵해라는 것이죠.
그랬다는 것을 저는 오늘 우리가 이 짧은 한 문장이지만 에스더의 성품이 어땠을까? 그리고 그 여인의 입은 어땠을까? 여러분, 얼마나 그 미인들이 또 말이 많겠어요? 400명이 모여서 얘기하는데 또 뭐 그건 400명이 또 얘기하면 다 얘기하지 누가 얘기 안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말하지 말라 한 걸 잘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들락날락하면서 왕궁 경비병이었으니까 안부를 늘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끝까지 지켜보는 모습을 보게 되고 또 헤개는 이 여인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은혜에 대해서 에스더가 또 모르드개에 대해서도 이런 반응을 하지만 헤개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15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자, 이제 왕 앞에 갈 때까지 6개월 동안 뭐 향유도 바르고 모든 걸 발라서 정말 왕 앞에 나아가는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나아갈 때는 정말 뭘 요구하면 다 들어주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다들 갈 때 요구가 많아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오늘 이 첫 왕과의 만남에서 왕비로 간택될 것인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할 것이고 모든 걸 필요한 걸 요구하는데 오늘 보니까 이 에스더는 헤개가 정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에스더는 여러 가지 성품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순종적인 성품, 그리고 침묵할 줄 아는 지혜, 그리고 요구하지 않아도 될 것들 요구하지 않는 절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준다는데 요구하라는데 뭐가 필요한 거 없냐고 물어보는데 근데 그걸 자꾸 달라 그러면 뭐가 필요한지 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라 그래 놓고도 달라 그러면 사람 좀 귀찮잖아요. 우리 심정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뭐든지 달라고 그래. 그래서 뭐든지 달라고 하면 여러분 기쁘세요? 그래요. 달라는 걸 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만은 에스더가 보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참 이 에스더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가 이유를 알게 됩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 하나님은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모르드개가 그냥 에스더 옆에 있었겠습니까? 이 헤개가 그냥 에스더를 좋아했을까요?
여러분, 내가 행동한 것보다 누가 나를 더 좋아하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아십시오. 내가 받을 조건이나 자격이 안 되는데 누가 나한테 특별한 은혜를 베풀었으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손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왜 저 사람 나한테 저렇게 잘하나? 내가 잘나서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잘해준 거 없잖아요. 근데 왜 저분이 나한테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 사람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세요. 그렇게 나가 내 한 것도 없는데, 내 그럴 만한 위인도 아니고 자격도 없는데 왜 누군가 저분이 저렇게 나한테 잘하는 거냐. 여러분, 식사 한번 대접받아도 하나님의 손길인 줄 아십시오. 좋은 말 한마디 들어도 하나님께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때문에 그런 얘기를 나한테 와서 하겠어요? 뭐 때문에 그런 따뜻한 말을 나한테 전하겠어요? 또 한 가지, 까닭도 없이 나한테 해코지하는 사람도 섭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깎여야 되고 내 못난 성품, 내 모난 성격 하나님께서 갈고 닦고 빚으시느라고 그 사람들 나한테 와서 곁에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 뭐 좋은 일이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인간관계 속에 씨줄처럼 날줄처럼 얽혀가는 관계들을 경험합니다. 어쨌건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먼 훗날 보면 아, 그때 이 손길이 그 손길이었구나. 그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드러나진 않았지만 숨겨져 있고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 7년 10월 달에 이제 순서가 돼서 들어갔는데 아, 보자마자 특별히 좋았어요. 이때까지 얼마나 많은 미인들을 보았겠습니까? 그 후궁들이 또 있었고 또 첩들이 있었고 뭐 이런 또 처녀들을 이렇게 하고 아하수에로 왕이 특별히 이렇게 많은 여자들을 거느렸는데 어쨌건 그 최종적으로 왕비로 이렇게 선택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 만남이었지만은 남다른 미모라기보다도 남다른 내면의 아름다움에 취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건 결과적으로 왕 앞에 더 많은 은총을 얻어서 왕관을 씌우고 잔치를 베푸는 모습을 봅니다. 또 잔치를 베풀어요. 참, 이 사람 잔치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에 보면은 이 스토리의 전체적인 복선 가운데 하나 플롯이 깔립니다. 모르드개가 이 반란의 음모, 내란의 반역의 음모를 적발하는 것이죠. 에스더를 통해서 그 음모는 왕에게 전달이 되고 사실대로 조사를 했더니 두 내시가 그런 반역의 음모를 꾀한 것이 발각이 돼서 이제 사형에 처하는 일이 있고 왕중일기에 기록이 됩니다. 작은 일 같지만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뭔가를 지금 이루어가고 계세요.
예, to be continued. 이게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죠. 뭐 무슨 일 때문에 이게 기록이 됐는지는 우리가 에스더서를 나중에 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그런 이제 내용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복선처럼 깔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도 의미 없는 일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도 그냥 일어난 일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길로 보면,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가 경험하기 시작하면, 아, 저 사람 내 곁을 스쳐가는 것 같지만 저 사람의 눈길을 통해서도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탄식 소리 같지만 내 곁에서 들리는 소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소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정말 내 안에 내면을 날마다 빚어주셔서 남다른 아름다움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한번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로 다시 인도네시아 아우리치를 떠나게 됩니다. 토요일 날 저희들 오후에 떠나게 되는데 33분 잘 가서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전하고 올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더를 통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우리의 성품을 빚어가야 할지를 봅니다. 하나님, 할 말도 많고 요구할 것도 많지만은 침묵할 때 침묵할 줄 알고 절제할 때 절제할 줄 알고 요구할 수 있지만은 요구하지 않는 성품을 바라보며 저희들 주님께서 저희들도 그렇게 빚어주셔서 사람에게 부담이 되지 않고 늘 사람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에스더가 가는 곳마다 사람의 기쁨이 되었듯이 오늘도 우리가 가는 길마다 사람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기쁨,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기쁨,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기쁨을 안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네시아 땅으로 떠납니다. 주님, 복음을 들고 떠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할 때 하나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한 번도 듣지 못한 주님의 복음을 듣게 하셔서 그 땅 가운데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이 놀랍게도 능력의 하나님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에스더를 통해서 다시 한번 결심하고자 합니다. 늘 내 것만을 추구하고 나만을 먼저 생각하는 세상 속에 살지만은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누군가에게 나도 도움이 되는 손길, 누군가에게 늘 도움을 베푸는 손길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것을 요구하고 많은 것을 얻고자 하는 세상 가운데 나는 무엇을 도울 수 있나, 어떻게 베풀 수 있나, 넉넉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각박한 세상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 것을 조금 더 챙기려고 하는 세상 가운데서 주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는 은혜와 넉넉함과 풍성함이 있어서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 늘 주님의 손길로 다가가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걸어갈 때 주님의 발걸음으로 다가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무엇을 도우면 이 어려움이 해결될까요? 그렇게 늘 베푸는 손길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런 넉넉함을 가지고 인도네시아 땅으로 가는 아웃리치 팀을 축복하셔서 가는 곳마다 주의 손길이 느껴지게 하시고 주님의 향기가 전해지게 하셔서 저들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보이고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33분 안전을 지켜주시고 은혜로운 아웃리치를 통해서 다시 한번 놀라운 믿음의 공동체가 태동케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제케 하심과 또 충만하게 하심이 이 아침에 에스더처럼 그렇게 별처럼 빛나는 인생 되고자 하고, 또한 그 에스더처럼 넉넉하고 여유롭고 그리고 누군가를 배려할 줄 알고 절제하고 침묵할 줄 아는 그런 성품 갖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형제들 자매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